자, 지금 비트코인이 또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자, 변동성이 곧 폭발할 거예요. 자, 그런데 단기 조정은 한 번씩은 나올 수가 있겠죠. 오늘과 같이 말이에요. 오늘도 양봉을 유지하다가 결국 내려오긴 했는데 이런 단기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장기적인 추세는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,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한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유동 자금이 엄청나게 몰려 있어요. 대신 이 돈이 아직 시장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장에 돈이 딱 들어오는 그 시점, 그 시점부터는 우리가 이렇게 뭐 횡보하는 장세가 아니라 최근에 이런 흐름처럼 그냥 롱만 계속해서 나오면서 저는 구십팔 케이 여기까지는 일월 안에 찍지 않을까. 물론 내려갔다가 간다면 시간이 더 걸릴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뭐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관점은 직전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, 자, 오늘은 이더리움의 장기적인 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정확하게 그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제가 일월 팔일 날 이더리움 관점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단순한 장기 조정이다. 나올 자리에서 나온 조정은 절대 겁내면 안 된다. 게다가 이 전날 제가 삼천백팔십 달러 밑에서 마감하게 되며 한 번 더 밀렸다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정확하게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제가 단기적인 그 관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삼천백팔십 달러 이날 이때 밑으로 마감하며 결국 한 번 더 밀렸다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됐죠. 자, 게다가 이때 당시에 제가 팔일날 말씀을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때 딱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이 흐름을 보이면서 갈 가능성이 높다. 제가 상승 패러렐 이 중심을 지지를 체크할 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기 때문에 이때 딱 타점이 오긴 했어요. 물론 제가 예상하던 그런 흐름보다 조금 늦게 찾아오긴 했지만 결국 어떻죠? 제가 삼천백삼십 달러 이거 저항을 좀 맞고 나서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. 자, 게다가 네 시간 봉상 제가 그어놓은 이 상승 패러렐 중심에 대한 지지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나왔죠. 자, 제가 보여드리는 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지지선들 정말 유용하게 써먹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지지선들을 이용해서 타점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자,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결과로만 말씀을 드리죠. 자, 어줍잖은 분석. 제가 내려오면 뭐 쇼타점 뭐 이런 거 잡아드릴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시장 상황이 지금 어줍잖은 숏을 잡았다가는 이런 반등에 맞춰서 또다시 손실이 날 수가 있다 보니까 저는 내려올 만치 내려오며 롱을 치거나 아니면 올라갈 만치 올라가며 내려오고 롱을 쳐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해드려요. 그런 결과값들은 결국에 제 분석이 맞아 떨어지는지 그걸 딱 보시면 되는 거니까 제 영상만 잘 보셔도 됐고요.
자, 그런데 이런 타점들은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스터디룸에서 타점을 잡아서 공유를 드리고 있죠. 자, 이 스터디룸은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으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구독만 눌러주시고 뭐 이따가 입장 방법 말씀드릴 때 입장하셔서 정말 일월 달에 정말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더리움 이 장기적인 관점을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, 자, 일단 이 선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게 crypto open interest, 이게 미결제 약정이거든요. 지금 현재 파생시장에 열려있는 포지션의 총량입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거는 제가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Aggregated Long Short 비율이라고 해서 시장에서 롱 물량과 숏의 물량이 비율적으로 따졌을 때 어떤 게 더 우위에 있는지 이걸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두 지표는 지금 누가 시장에 베팅을 하고 있는가, 그리고 이 움직임이 진짜 추세인지 아니면 청산을 위한 움직임인지 이것을 판단하는데 정말 핵심적인 도구가 될 수가 있어요. 자, 먼저 가격 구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? 비트코인, 뭐 이더리움 다 마찬가지였죠. 팔월 달 전까지 상승세를 계속 보여주다가 시월 달에 비트코인은 급등을 보여주면서 신고가를 썼지만 이더리움은 그렇지 못했죠. 그러면서 가격 하락 또 나오고 한 번 더 나오고 또 다시 나온 다음에 지금은 박스권 장세를 유지하고 있어요. 중요한 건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변동성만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죠. 이제 이걸 이 파란색 실선 open interest와 함께 봐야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이 open interest는 현재 열려있는 파생 포지션의 총량이거든요. 자, 현재 이더리움 오아이의 흐름은 명확합니다. 가격이 하락할 때 이때 급락은 보여줬죠. 근데 추가적인 급락이 나왔을 때 오아이가 같이 줄지 않았어요. 오히려 가격 하락 중에도 오아이는 유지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시월달 이후에는 우상향 패턴을 보여줬죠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정답은 이겁니다. 청산으로 정리된 시장이 아니라 새로운 이 포지션이 시장에 쌓이고 있다. 즉 레버리지가 이미 상당 부분 다시 들어온 상태라는 거예요. 이더리움은 여전히 트레이딩 자산으로 취급되고 있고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훨씬 더, 더 파생 의존이 좀 특징이 있다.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제 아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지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Aggregated Long Short 비율이라고 해서 이걸 엘에스알 지표라고 불러요. 시장 참여자들이 롱에 더 많이 베팅을 하고 있는지 숏에 더 많이 베팅을 하고 있는지 이걸 보여주거든요. 현재 수치는 이 점 삼사 정도. 이 의미는 단순합니다. 롱 포지션이 숏 포지션보다 두 배 이상 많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 시장의 기본 전제는 이더리움이 결국 오를 것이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. 그 기대가 시장을 올릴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청산을 하기 위한 그런 재료로 될까요?
자, 과거 사이클에서 이 오아이와 롱 숏 비율로 조합이 어떻게 작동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거 이더리움의 강한 상승은 이때와 딱 동일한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가격이 먼저 뭐 바닥을 만든 뒤에 이때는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, 자, 이때 사월달 그 이후부터 흐름을 보게 되며 가격은 바닥을 좀 먼저 만들죠. 그러면서 오아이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좀 연출합니다. 그러고 나서 롱 숏 비율이 일 근처까지 수렴을 하게 된다는 거죠. 자, 이때도 일 근처까지 내려왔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내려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죠. 자, 그런데 이때 칠월 달에 롱 숏 비율이 일 정도까지, 일 미만까지 떨어지면서 숏의 물량이 더 많아지니까 결국 상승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죠. 이 구조의 핵심은 이겁니다. 상승은 롱 포지션이 거의 없어질 때 시작된다. 지금 차트는 이 조건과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은 이거거든요. 가격은 반등을 보여주는데 오아이는 감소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서 롱 비율이 계속해서 높은 상태를 유지합니다. 그 결과 이런 반등은 숏 청산이 아니라 롱 물량들이 있죠. 밑에서 잡았던 그런 롱 물량들을 청산시키고 포지션을 정리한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이더리움이 자주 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운가 그 이유입니다. 올라가면 내려가니까. 지금 구조는 과거 함정형 반등과 매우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반대로 진짜 약세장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. 지금 시장의 흐름은 아닙니다. 가격은 하락하는데 오아이가 이렇게 급감할 때, 그러면서 롱 숏 비율, 이 엘에스알 지표도 또 하락을 하게 되죠. 롱 물량들이 항복을 한다는 거예요. 이때는 다들 다 고통스럽지만 중장기 바닥을 형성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. 그런데 지금은 오아이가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죠. 롱 비율도 여전히 높은 상태예요. 아직 뭐 단기적이나 장기적인 항복이 안 나왔기 때문에 변동성을 보여주긴 하더라도 박스권 장세에서 갇히면서 사람들을 지치게 만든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향후 시나리오 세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시나리오는 가장 확률이 높은 그런 확률입니다. 자, 박스권 구간을 거치면서 청산이 반복이 되는 거죠. 가격은 박스권을 이때처럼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데 오아이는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롱 비율도 쉽게 내려오지 않는다며 그 결과 위로 올라갈 때 롱 물량들을 청산시키고 아래로 갈 때에는 위에 쌓여있던 롱 물량들, 그거 말고 숏 물량들을 조금씩 정리를 하면서 변동성만 커지는 그런 시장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그 폭이 엄청나게 크진 않겠지만 올라가면 롱 물량들 청산, 내려가면 숏 물량들을 청산을 시키면서 시장에 뭐 포지션을 조금 가볍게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이럴 때에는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지치게 만드는 흐름을 이어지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두 번째 시나리오, 이건 좀 조건이 필요하게 되는데 진짜 상승으로 가기 위한 조건부 시나리오입니다. 자, 이건 먼저 오아이가 먼저 크게 감소를 보여줘야 돼요. 이때처럼 말이죠. 물론 이때처럼 급락이 연출된다는 건 아니고, 물론 그리고 두 번째 엘에스알 지표가 일 근처까지 하락을 해야 됩니다. 그 이후에 가격이 다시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온다면 이때의 상승은 숏 청산이 아니라 현물 기반의 그 상승이라는 거죠. 아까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. 이때처럼 급격하게 엘에스알 지표가 일 근처까지 간 다음에 상승이 나왔던 게 이 open interest가 늘지 않았음에도 올라갔던 그런 이유잖아요. 이때는 현물 기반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아직은 건강한 시나리오긴 하지만 이게 신호는 아직 안 나와서 신호가 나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시나리오 세 번째. 자, 마지막 시나리오인데 가격이 다시 밀리면서 좀 하방 압력을 받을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이번엔 롱 포지션을 대규모 청산시키기 위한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이 경우에 오아이가 또 이때처럼 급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공포스러운 상황을 연출시킬 수 있겠죠. 근데 이건 중기적으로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빠진다면 정말 마지막 타점이 될 것 같아요. 이더리움에서는 오히려 이런 하락이 정직한 바닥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보여줄 때 뭐 이때처럼 말이죠. 이 경우에 바닥을 형성하고 올라탔던 그런 시나리오다 보니까 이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현재 이더리움은 가격보다 포지션이 과한 상태죠. 자, 그리고 여전히 open interest 또한 여전히 높은 상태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엘에스알 지표 또한 롱 비율로 명확하게 쏠려 있기 때문에 시장이 아직 방향을 선택한 게 아니라 서로를 청산시키고 있는 그런 단계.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기다림입니다. 이더리움은 항상 포지션이 정리된 뒤에만 큰 방향성이 잡혔기 때문에 뭐 지금 시장에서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상승으로 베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대로 움직였을 때 그때 들어가도 뭐 우리가 높게 잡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런 시기를 좀 기다리셔도 좋고요. 자, 아무튼 이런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이더리움 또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 못지않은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죠. 근데 이게 장기적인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또 단기적인 그런 타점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터디룸에서 단기적인 타점들 또한 잡아드리고 있는데요. 자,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예상되는 그 시나리오 안에서 움직였을 때 그때도 또 타점을 잡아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뭐 보조지표를 통해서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뭐 이 보조지표도 구독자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 보조지표가 상당히 좀 유용한 게 차트를 이십사 시간 내내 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뭐 한번 좀 찾아봤는데 깃발 신호가 나온다? 그리고 나서 깃발 신호가 한 번 더 나오는지 그것만 체크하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buy 신호가 딱 나오게 되면 그때 뭐 위로 하향한다는 거니까 위에는 익절선이 아래는 손절선이 나오게 되죠.
게다가 익절선에 딱 도달하게 되면 타겟이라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차트를 보면서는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좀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다. 저는 좀 이렇게 자신합니다. 게다가 이게 buy가 아니라 셀이 나오게 되면 위에는 익절선, 뭐 익절선이 아니라 손절선이 나오겠죠. 아래에는 또 익절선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물론 요즘에는 롱장세다 보니까 제가 뭐 이게 그래서 롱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롱 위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제가 이 보조지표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 타점 또한 제가 스터디룸에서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. 자, 물론 이 타점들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막 적중한다, 그렇게 뭐 확정지어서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정말 수익이 나는지 정말 타점이 괜찮은지 보고 그때부터 따라 하셔도 좋고요. 자, 그래서 이 보조지표를 공유받는 방법과 스터디룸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거든요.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폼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. 자, 해당 폼을 보시게 되면 일단 제 이름, 임우혁 전문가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고요. 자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스터디룸은 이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을 딱 클릭하시면 됩니다. 자, 뭐 그리고 업비트하고 빗썸에서도 제가 알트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요즘 알트코인 추세가 좋지가 않다 보니까 추세가 좋아지면 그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뭐 이런 코인들도 제가 스터디룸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스터디룸을 입장하신다면 모든 걸 받아보실 수도 있고, 자, 문자 메시지로도 드리고 있으니까 뭐 참고해 보시면 좋겠죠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이걸 체크하시면 돼요. 자, 이거 체크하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깃발 신호가 나오는 그 보조지표와 함께 buy 신호나 셀 신호가 딱 나오면서 buy 신호가 나왔을 때는 위에가 익절가, 아래는 손절가가 나오는 그 보조지표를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자, 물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면 이 보조지표를 통해서 그 내용에 맞춰서 잘 대응하시면 되겠죠. 그런데 차트를 이십사 시간 내내, 게다가 직장인 분들이시라면 깃발 신호가 나오든지 간에 buy 신호가 나오든지 간에 셀 신호가 나오든지 간에 매매를 좀 하기가 어려우시다 보니까 이 타점들도 모두 스터디룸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. 자, 그런데 제가 이 스터디룸을 그냥 공개방으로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게 좀 만들어 보니까 광고쟁이들 그리고 구걸하는 사람들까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은 정말 공부하고 싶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그 구독자분들로 한해서만 입장을 좀 받으려다 보니까 이렇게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을 좀 받고 있는 거예요. 단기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제가 스터디룸 그리고 보조지표 이것을 통한 매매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좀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단기방도 좀 만들어 놨으니까 단기방도 좀 입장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편하시겠죠. 자, 그래서 단기방 같은 경우에는 기타를 클릭하시고 뭐 단기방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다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에 맞춰서 딱 눌러주시고 양식에 맞게 내용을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만 하시면 끝이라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언제든지 제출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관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오늘도 유지되던 양봉이 음봉으로 바뀌긴 했지만 이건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상승 parallel을 돌파하고도 음봉이 나왔다가 꺾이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이때처럼 하락 parallel을 넘고 나서 음봉이 나오고 상승이 나왔던 그런 데이터 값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과 같이 뭐 이런 패턴이 나왔다가 뭐 반등을 보여주고 밀렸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좀 생각을 해보면서, 아니면 여기서 또다시 밀렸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생각은 해보되, 제가 장기적인 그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린 만큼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내려간다면 그 시나리오에 맞게만 움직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돈이 몰리는 시장 분위기가 일월 안에는 들어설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가 뭐 장기적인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만 잘 움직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아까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좋아요 유지해 주시고, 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까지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